저희는 이천십삼 년도 마을 도알 사업으로 시작해서 처음에는 봉사활동 위주의 마을 일꾼으로 시작한 단체입니다. 그러다가 이제 오 년 만에 그 도알 사업이 끝나고 마을 일꾼에서 이제는 저희가 스스로 활동할 수 있는 협동조합을 설립했거든요. 열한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은 이제 어린이 놀이터, 팝업 놀이터하고 또 이제 뭐 캘리라든가 제빵 제과라든가 기타 등등 그 어른과 어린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교육도 같이 하고 있고요. 동네 아이들을 주변에 가깝게 또 쉽고 또 좀 뭐 저렴하고 편안하게 유지해 줄 수 있어서 어, 그런 만족도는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수업을 진행을 하시는 퀄리티가 솔직히 뭐 제가 우리 조합이 아니어도 객관적으로 뭐 문화센터, 뭐 백화점 문화센터 못지않은 강사력과 또 그런 만한 퀄리티는 갖고 계시는 걸로 보이거든요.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방향은 이 사이동이라는 좀 낙후되어 있는 마을에서 그래도 이제 역량 있는 엄마들이 좀 사는 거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게 방향이고요. 저희가 여기서 성과를 얻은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마을 단체로서 이제 기반이 조금씩 다져지는 것과 또 외부에서 쳐다봤을 때 저희가 이제 기획력 있는 엄마들이 모여 있다라고 보여지는 시각이 있어서 지금 사실 처음에는 벚꽃 축제라든가 이런 것을 했을 때 마을 만들기 지원센터에서 많이 도움을 주셨었는데 이천십구 년 저희가 축제는 저희 스스로 해냈고요. 또 그런 상황이다 보니 이제 마을에서도 축제나 뭐 행사 같은 거 할 때 저희한테 도움을 달라고 하시고 또 니네가 그냥 기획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뢰도 들어오고 있어요. 코로나 때문에 여러 활동을 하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사이동에서 축제를 할 때는 이제 벚꽃사이마을협동조합에서 많이 관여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또 그런 활동을 하는, 하다 보니 작년에 이제 관광두레라는 또 사업에도 선정되어서 저희가 교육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 이게 봉사활동으로만 끝나면 이 어떤 뭐랄까 성취감 같은 게 조금 덜하지 않나 싶어요. 그래도 이제 저희가 금전적으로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인식에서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우리 조합원 전체가 하고 있기 때문에 관광두레의 가장 좋은 점은 돈을 버는 거. 예, 많이 주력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관광이라는, 관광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매출이 일어나지 않으면 지속할 수가 없는 산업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저희가 무엇을 팔든 그게 무형적이든 유형적이든 팔 수 있는 거, 그리고 외부에서 우리를 봤을 때 딱 특징이 드러나는 어떤 제품이나 그 컨텐츠가 나와야 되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교육을 계속 받다 보니 아, 그게 전반적으로 우리가 마을 활동하는 거 아니면 실제로 내가 먹고 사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에도 꽤 도움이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올해 안에 저희만의 제품 하나 만들어서 뭐 우리만의 브랜드를 만들고요. 그래서 이제 사이동하며 아, 벚꽃사이마을 협동조합에서 이런 제품이 나오고 아, 뭐 하다못해 추석 때 선물 그쪽에서 그냥 받아도 좋겠어 라는 인식이 들 수 있을 때까지 노력하려고 합니다.
아니 이걸 어떻게 입어? 안 해.
아야, 지켜요. 어린이와 어른이 함께 행복한 우리 동네 우리가 지켜요.
살기 좋은